자, 이제 하던 거 잠깐 멈추시고요. 화면 봐주세요. 자, 오늘 간단하게 짚어드릴 내용은 로그인 할 때 아이디 찾기랑 비밀번호 찾기 기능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 프로젝트 들어가기 전에 예고는 드렸었죠. 어떤 식으로 할 거다. 제가 구현을 해놓은 상태고요. 오늘도 이제 구현한 걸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일단 로그인을 하려고 들어왔을 때 로그인 버튼 말고 얘네 둘을 만들어 놨어요. 어쨌든 버튼이 있어야 누르고 들어갈 거니까 얘네를 만들어 놨고요. 아이디 찾기 들어가면 아이디를 찾을 수 있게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할 수 있는 형식이 나오고요. 여기다가 이름이랑 이메일을 입력을 했을 때 그 우리가 멤버 테이블을 처음에 설계를 할 때 이제 그 가입 단계에서 이름이랑 이메일이 둘 다 똑같으면은 못 만들게 했었잖아요. 같은 사람으로 간주하고 더 이상 못 만들게 만들어 놓은 코드가 이쪽에 있어요. 여기 do join 할 때 막아놓은 부분인데 이게 있기 때문에 저는 이름과 이메일만 입력을 받아서 계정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DB 상태를 보면은 테스트 1, 테스트 2, admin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테스트 1 가지고서 한번 찾아볼게요. 이메일은 현재 제가 GitHub 업로드 할 때 들어가 있는 그 이메일 네이버 계정 그대로 저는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름은 테스트 1이 아니지, user 1, 이메일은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제 맞는 정보를 입력을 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틀렸어요. 그러면 뭐라고 하게 해놨고요. 그리고 뭐 입력을 안 했을 때는 스크립트 단에서 한번 걸러내도록 해놨고, 이런 식으로 뭐 이거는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거랑 다 똑같은 것들이니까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거고요. 맞게 입력을 했다, 올바른 정보다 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알림창에서 이렇게 내 아이디를 확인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로그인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내가 방금 전에 본 아이디를 찾은 거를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근데 비밀번호를 모르겠어요. 일단은 비밀번호 찾기, 아이디 찾기 얘네들이 아이디 찾기로 들어가서 얘를 누르면 찾는 거고, 얘네들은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버튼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 UI적인 그 디자인적인 편의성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좀 수정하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비밀번호 찾기를 여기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 찾기는 지금 찾은 아이디 혹은 내가 알고 있는 아이디 그리고 이름과 이메일을 한 번 더 입력을 받게끔 처리를 해놨고요. 이거는 로그인해서 들어가도 똑같아요. 여기 이제 URL이 바뀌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폼 띄워주는 거 해왔던 방식 그대로 활용을 한 거고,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1 아이디 입력하고요. 이름은 user1이죠. 근데 여기를 틀렸어요. 그리고 이메일을 맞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정보가 틀린 거죠. 얘는 user 1인데 비밀번호 찾기를 누르면 이름이 일치하지 않는다, 뭐가 일치하지 않는지도 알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얘네가 다 비었을 때는 똑같이 스크립트 단에서 막아주고 있게끔 처리를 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실제로 이제 올바른 정보를 입력을 했다 그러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임시 메일 발송을 통해서 임시 비밀번호를 보낼 거예요. 이렇게 계정의 이메일 주소로 임시 패스워드가 발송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일단 로그인 페이지로 오는데 저 아이디로 들어가서 메일이 왔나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건 제가 실제로 활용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 네이버 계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이거는 아까 전에 제가 테스트한 거고요. 실제로 지금 메일이 하나가 왔죠. 8시 33분 현재 방금 온 거예요. 그래서 얘를 들어가 보면 이렇게 생긴 애한테 메일이 하나가 왔는데 임시 패스워드라고 해서 이렇게 임의의 8자리 패스워드가 발송이 됐고요. 그리고 밑에 로그인하러 가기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얘를 누르면 우리 페이지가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근데 뭐 상관없이 일단 패스워드만 가져와 보겠습니다. 저기서 로그인해도 똑같이 돼요. 어차피 우리가 만들어 놓은 페이지를 띄운 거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여기서 그러면 테스트 1로 이 비밀번호를 가지고 로그인을 한다 라고 하면 애초에 지금 DB에 들어있는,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는 게 저 정보는 아닐 거잖아요. 지금 여기 원래 있던 1B4F02 얘가 테스트 1인데 얘가 일단 바뀌었죠. 5082 어쩌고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임시 비밀번호로 패스워드가 수정이 된 상태예요. 그래야 이 임시 비밀번호로 우리가 또 로그인을 해서 패스워드를 변경할 테니까 임시 비밀번호로 발송과 동시에 내 원래 패스워드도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처리를 해놓은 상태고, 얘를 긁어다가 여기서 로그인을 해보면 로그인이 잘 되죠. 지금 현재는 패스워드가 바뀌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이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 이거 암호화 거쳐서 그 암호화를 하고 한번 체크를 한 다음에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비밀번호, 바뀐 비밀번호로 입력을 해야 로그인이 잘 되고 있고, my page에 가서 정보 수정 한 번 더, 지금 아직 바꾸기 전이니까 얘를 입력을 해줘야겠죠. 비밀번호 확인됐으니까 변경 들어가서 테스트 1, 테스트 1로 다시 변경을 해주면, 그러면 그때 우리 DB에 들어있는 비밀번호가 다시 1B4F로 돌아오면서 테스트 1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다시 로그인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다시 바뀐 비밀번호로 사용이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놨는데 <clears throat> 이제 ID 찾기 같은 경우는 그냥 코드상에서 우리가 해왔던 방식 동기로 처리가 되어 있으니 어려울 게 없어요. 여기 find login id라고 하는 요청이 들어오면 일단 이 JSP를 보여줄 거고요. 이 요청은 어디서 보내겠어요? 이 JSP에 ID 찾기 눌렀을 때 넘어가겠죠. 그러면 얘를 눌렀을 때 이 요청이 받아들여져서 이 JSP가 나오는데 얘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얘는 로그인 거 가져다가 조금만 수정을 했고요. 여기 type value 여기랑 그리고 안에 있는 input, 뭐 버튼 이런 것만 살짝 수정을 했고 나머지는 딱히 건드린 게 없어요. 기존에 있는 방식 그대로 활용을 했고요. 그래서 입력 받고 넘겨주는 것까지 submit이니까 폼에 있는 액션을 타고 넘어가겠죠. 그 액션을 넘어갈 때 onSubmit 보내기 전에 이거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 거고요. 그러면 요청이 do find login id로 들어와요. 그래서 이름과 이메일, 이거는 도메인에 직접 치고 들어오는 것 때문에 살려두는 거죠. 얘 놓고 멤버를 찾습니다. 이름과 이메일로 멤버가 존재하는지를 찾아요. 그리고 멤버가 없으면 입력하신 정보와 일치하는 회원이 없다 보여주고 돌려버리는 거고, 있으면 이걸 뚫고 나왔다면 있는 경우니까 그때는 ID 언급해 주면서 로그인으로 돌려보내는 로직이에요. 어렵지 않죠? 이거는 기존에 계속해보던 방식이에요. 그래서 ID 찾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가 끝나는데 이 method도 이미 우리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냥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뭐 추가될 것도 없고 그냥 간단하게 처리가 끝나고 말았는데, 자, 패스워드는 조금 생각할 게 많습니다. 많지는 않아요. 근데 좀 있어요. 일단 메일 전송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찌됐건 간에 메일이라는 거를 보내야 돼요. 실제로 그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는 메일 주소로 우리가 메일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 메일을 보내기 위한 dependency가 두 개 필요해요. 이거는 제가 Git에 올려드릴 거니까 그대로 가져다가 쓰시면 돼요. 이거 Spring Starter에서 추가할 수도 있고 이렇게 따로 그냥 추가해도 되는 건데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Spring Boot 버전 때문에 javax에서 제공하는 거는 3.0 이상부터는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2.7.4인가 그럴 텐데 예. 그러니까 버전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메일 dependency도 좀 다르다라는 거, 그것만 좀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얘를 먼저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면 알아서 build를 해요. 여기 빌딩이라고 해서 알아서 내려받을 거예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용이 가능해지는 건데, 자, 폼에 일단 추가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일단 또 요청 보내는 거 비밀번호 찾기 버튼 눌렀을 때 어떤 폼을 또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 폼 보여주기 위해서 요청 보내는 거고, 이 요청을 얘가 받아서 이 find login password라고 하는 JSP를 띄워줄 거예요. 그래서 걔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얘도 ID 찾기랑 비슷하게 폼은 똑같이 만들었어요. 실제로 input 3개 그대로 들어있고요. type submit, 폼의 액션, to find login password 이것만 잘 신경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 onSubmit에 있는 이름이랑 여기는 아이디 하나 입력받는 거 추가됐으니까 스크립트에서 걸러지는 거 하나 추가한 거, 그리고 버튼 위치 바꾼 거, 얘는 이제 여기가 아이디 찾기면 안 되니까 얘네들 위치 바꿔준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일단 폼을 보여주는 것까지는 너무 쉽게 해결을 했어요. 그동안 해왔던 방식 그대로. 그리고 나서 비밀번호 찾기 버튼을 실제로 눌렀을 때 이 do find login password라고 하는 요청으로 넘어가게 될 건데 걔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와보니까 얘 뭐하냐, 똑같이 null 검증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멤버를 찾아요. 근데 이때는 로그인 아이디만 갖고 그냥 찾습니다. 이래도 되는 이유가 어차피 아이디를 입력을 받았죠. 해당 아이디로 멤버를 찾았는데 없으면 없는 거예요. 이름과 이메일이 있어도 아이디가 없으면 없는 겁니다. 있을 수 없겠지만 그래서 그냥 아이디 갖다가 멤버를 찾아요. 찾아서 확인을 해보니까 얘가 null이면 정보랑 일치하는 회원 없다. 근데 얘가 있기는 있는데 이름이 다를 수 있는 거잖아요. 아이디는 존재하는데. 그러면 이름이 일치하지 않는다. 그리고 메일이 또 존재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경우를 좀 나눠서 조건을 체크를 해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 밑에 여기가 좀 중요해요. 여기서는 이제 멤버 서비스에 새로 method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름은 그냥 임시 비밀번호를 메일로 보내주겠다 뭐 이런 식의 이름으로 지어 놓은 건데 얘가 무슨 일을 하는지 들어가 볼게요. 얘는 이만큼의 일을 합니다. 타입은 return 타입은 result data이기 때문에 result data from으로 리턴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얘 여기 들어있는 이 내용, 얘가 실제로 메일 안에 구성될 내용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utility에 있는 getTemp password라고 해서 인자 8 넘겼죠. 이거 우리 인증키 만들 때 썼던 그대로 그거 사용한 거예요. 대신에 8자리 임시 비밀번호를 만들기 위해서 인자를 8로 준 겁니다. 우리 인증키 코드는 10인가 그랬잖아요. 그냥 난수 발생해서 그걸로 이제 값을 치환해 준 거죠. 이거는 그 전에 사용했던 거 그대로 사용을 한 거고, 그래서 패스워드를 임시로 만들어낸 거를 저장해 놓고 그거를 적어주는 거죠. 그리고 메일에 이 내용을 넣을 때 메일 안에 있는 텍스트 내용도 결국에는 HTML 태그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태그까지 같이 포함을 시켜준 상태고요. 이게 h1이라서 메일에 얘가 두꺼운 거예요, 글씨가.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h1을 썼기 때문에 얘가 글씨가 큰 거고, 로그인 하러 가기는 a 태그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링크 기본 A 태그 디자인으로 나온 거예요. 얘가 싫다 그러면 A 태그 여기다 스타일 넣어서 뭐 normalizing 해주고 버튼으로 막 디자인해도 돼요. 그거는 본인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 실제로 메일 내용을 적어주는 부분이 이쪽. 그리고 이 밑에 보면 메일 서비스라고 하는 못 보던 게 생겼는데 얘도 하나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얘한테 send라고 하는 method가 실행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때 넘겨주고 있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는 뭐 하는지 한번 가볼게요. 얘는 보내주는 애예요. 이 우리가 적은 내용을 이 여기다가 send method에다가 인자로 넣어줌으로써 얘가 이 내용을 가지고서 실제로 수행을 합니다. 근데 이 메일 서비스 제가 만들어 놨는데 얘는 있는 거 갖다 쓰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뭐 메일 handler 해가지고 쭉 있잖아요. 이거 그냥 있는 거 가져다 쓰면 됩니다. 그 말은 복붙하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건 알아야 돼요. 여기 Autowired 의존성 주입한 거죠, 생성자로. 이거 Java Mail Sender라고 하는 이제 이미 제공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걔를 사용을 한 거고요. 그래서 그걸로 의존성 주입 한번 해준 거고, 밑에 있는 얘네들은 좀 생소하죠. 처음 보는 모양인데 얘네들은 뭐냐? 변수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 변수의 값을 얘로 세팅하겠다라는 거예요. annotation이 value로 걸려 있죠. value는 값이죠. 값인데 우리가 썼던 EL 표기법 사용해서 custom에 email from 이라고 하는 애로 value를 지정을 하겠다 라고 해놓은 건데 이 custom은 도대체 뭐냐? 이거는 YAML 파일에 있습니다. application.yaml에 내려와서 보면 제가 추가를 해놨어요. 여기다가 custom 땡 해놓고 이렇게 정해놓으면요, 이 메일 서비스에서 사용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해져요. 이렇게 불러올 때 YAML 파일에 있는 custom에 있는 email from 그 값을 이 자리에 가져와 줍니다. 그거를 이 변수에 넣어서 쓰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 email from이 실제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밑에서 여기 사용이 되고 있죠. email from name도 그렇고. 자, 메일 서비스는 그냥 붙여넣기 하면 돼요. YAML도 마찬가지고요. 이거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요걸 뭐 바꾸고 싶다, site name이나 뭐 이런 email from 이런 거 바꾸고 싶다, 바꾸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 site main URL, URI 얘는 바뀌면 안 되겠죠. 우리 local에서 보내는 거니까 localhost 넣어주는 거고, 8084는 포트가 다르신 분들은 다른 그 본인 포트 맞는 걸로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현재 8084 포트로 local을 열고 있기 때문에 8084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그렇게 세팅을 해주고 메일 서비스도 만들어 놨어요. 아참, 이거 하나 안 했네요. 멤버 서비스의 상단에 이거 두 개도 추가해 줬습니다. 얘네도 똑같아요. custom YAML 파일에 있는 site main URI랑 site name을 가져와서 쓰려고 처리를 해 놓은 거고요. 그래서 얘가 어디에 사용되냐?
얘는 여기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얘는 메일 내용을 구성하는 애라 그랬죠. 이쪽에 보시면 보낸 사람이 SBAM이에요. 여기에 site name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site main URI 얘는 아니다 아니다, 여기에 site name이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로그인하러 가기 얘 여기 링크 걸어줄 때 여기에 우리 localhost 8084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변수를 사용하기 위해 이렇게 넣어준 모습이고요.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기 위한 기본 세팅이에요. 기본 세팅? 아니지. 얘는 이제 세팅해 놓은 걸 가지고 활용을 하려고 실제로 메일 내용을 작성을 해준 거고, 그 작성에 필요한 것들을 YAML 파일에 이렇게 저장을 해 놓은 거고 만들어 놓은 건데, 사실 여기까지는 그냥 다 붙여넣기 해도 돼요. 여기까지는 그냥 뒤에 있는 것도 다 붙여넣기 해도 되는데 얘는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뭐냐면 이 YAML 파일의 위에 가보면 제가 스프링 밑에 이만큼을 추가해 놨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얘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메일을 전송하는 이 방식이 SMTP라고 하는 방식으로 메일을 전송하는 거예요. 얘는 이제 Simple Mail Transfer Protocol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기능인데, 이제 얘를 뭐라고 설명해야 쉬울까? 그냥 우리가 개발을 할 때 이제 간단하게 메일을 전송할 수 있는 그냥 그런 프로토콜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수업 페이지에 일단 공유를 해놨거든요. SMTP를 사용할 때 포트를 어떻게 지정을 해야 하며, 그리고 이게 지메일 앱 비밀번호 생성은 제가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포트 번호를 어떻게 설정하고 SMTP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구글에 치면 잘 나옵니다. 저도 그거 붙여넣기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587 포트로 설정을 해준 거고 SMTP를 사용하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여기 보면 username에 지메일 계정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이 메일 보내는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실제로 방금 전에 만든 지메일 계정이에요. 새로 하나 만들었고요. 지메일 같은 경우는 계정을 여러 개 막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그냥 하나 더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제공을 해 드릴 거예요. 어차피 여기에 제 개인정보라고 할 게 없어요. 지금 막 만든 거고 없기 때문에 그냥 제공을 할 거고, 여기 보이는 패스워드는요, 얘는 실제로 우리가 입력하고 들어가는 패스워드는 아니에요.
얘는 이제 수업 페이지에 있는 이 앱 비밀번호 생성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내용이 나오겠지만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다가 그냥 비밀번호를 넣으면요, 옛날엔 그렇게 해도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구글에서 보안 단계가 낮은 계정에 대한 그 액세스를 아예 막아놨어요. 그래서 그냥 비밀번호 입력하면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2단계 인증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보안 설정을 좀 더 추가를 해주고 나서 앱 비밀번호라고 하는 그 비밀번호를 생성하게 되면 12자리로 나오게 되는데 얘가 걔예요. 이거는 이거 들어가시면 영어로 돼 있거든요. 여기 Stack Overflow인데 그냥 한국어로 번역하신 다음에 밑에서 시키는 대로 저도 똑같이 했어요. 이거 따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앱 비밀번호 만들고 나면 여기다가 계정 넣었을 때 그냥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거는 그냥 모르셔도 돼요. 저도 붙여넣기 한 거고 이건 디테일한 거는 잘 모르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다 붙여넣기 하면 돼요, 사실. 그러면 기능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제 계정을 내 걸로 바꾸고 싶다 하면은 지메일 계정 뭐 혹은 다른 메일 계정 잘 그거에 맞게만 수정을 잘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세팅을 좀 해주셔야 되는 거고, 그럼 YAML 파일까지 설명이 다 됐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입력을 했고 비밀번호 찾기 버튼을 누르면 얘가 실행이 되는데 얘가 이걸 한번 하잖아요. 이 method한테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method가 하는 일은 메일 내용 만들어주고 실제로 보내는 거죠. 보내요. 그리고 이 결과상 뭔가 실패했다, 잘못됐다 그러면 그걸 리턴하게 해놨어요. 이 send rd, 여기도 send 보면은 메일이 발송된 게 성공이고 실패한 게 F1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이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해놓은 상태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 set temp password라고 있죠. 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임시 비밀번호를 발송을 했어요. 메일이 들어왔어요. 근데 내 비밀번호는 안 바뀌었대요. 그럼 내가 임시 비밀번호를 받았는데 로그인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메일이 발송이 됐으면 내 비밀번호를 한번 바꿔주려고 method 하나 찍어 놓은 거예요. 사실 얘는 method화 시키지 않고 그냥 저희 같은 경우는 비밀번호 변경이 아예 따로 있으니까 얘한테 명령해도 되는데 그냥 하나 따로 빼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때 멤버랑 temp password, 이 멤버는 여기 컨트롤러에서 이 멤버를 가져오고 있는 거죠. 인자로 넘겼으니까 그 지금 멤버에서 필요한 정보들을 얘가 가지고 갈 거고, 그리고 temp password 얘는 이제 임시 비밀번호 생성된 거 가지고 이 method가 실행이 됩니다. 얘는 우리 비밀번호 변경하려고 만들어 놓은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해줬고, 그리고 성공했다면 성공했다는 메시지 보여주면서 로그인으로 보내버리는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뭐 실패를 했다고 해도 어차피 여기에 들어있는 메시지가 실패 메시지가 들어있을 거니까 실패 메시지 보여주면서 로그인 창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따로 if 조건으로 체크를 안 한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쭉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제 설명을 생각하면서 한 번쯤 다시 확인은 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뭔가 못 보던 게 많이 생겼죠. 메일 서비스나 이런 것들 완벽하게 분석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사용할 줄만 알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Git에 올려드리면은 쭉 한번 보시면서 본인 거에 적용하면서 한번 읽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거 어디였지? 제가 고치다 보니까 여기 이제 우리 회원 정보 수정할 때 패스워드 체크하고, 여기가 아니었나? 아, 여기다. 비밀번호 수정할 때 이때 이 인증키 때문에 input type hidden 걸어줬어야 되는데 여기가 텍스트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면에 나타나는 게 있어서 이걸 히든으로 좀 바꿔준 게 있어요. 이것도 git 확인해 보시면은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냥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이것도 바뀌었다라는 거 하나 더 소개를 드리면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쯤은 검색을 해보세요. 저도 검색하면서 했어요. 여러분들 프로젝트 하고 계실 때 옆에서 이제 검색하면서 이걸 진행을 했는데 SMTP라고 하는 거 한 번쯤 검색해 보시고 이제 얘를 사용해서 우리가 메일을 간단하게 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체크만 하시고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저 프로젝트 진행하세요.